안녕하세요 여러분 준 입니다 지금 솔로쇼다운 우승후보 맵이 떴는데 플레이해보기 전에 이 뉴스 탭에 들어가면은 이또나 몰래 지금 맥을 너프 시켰거든요 변신이 풀렸을 때 에모가 영으로 줄어들었는데 야 이거는 너무 심한 너프인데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야저기 어떻게 가아 잠깐만 가봤자 소용없지 가봤자 어차피 못 먹는다 야, 야 일단 살아남아야 되는데 저리 일단 변신해야 되는데 어어 어 잠깐만 아. 야저아저 아, 저 식물 짜증나게 일로와봐 일로 변신 일로와 너, 너 죽었어 너 죽었어 일로 어디서 식물 떼가 식물 파괴하러 간다 어? 풍 그냥 식물 파괴해버리기 어쭈 그냥 옆에서 깔짝깔짝 어 짜증나 죽겠네 그냥 야, 다 어디갔니? 여기 아까 뭐 있었는데 야 일단 이거 타면은 오어 잠깐만 어야야제가다 먹었네 15개 일로와봐 오 툭! 어 그렇지 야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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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다 때려 놨다 야 이건 잡아야 된다 잡큐 잡아. 그렇지 아 잠깐만 아아 초부터 아, 내 건데 내가 만든 큐브인데 아 잠깐만 야나 변신 좀 하자 야 이거는 변신을 해야지 공평하지 않냐 어 솔직히 어아줌마나 변신 좀 하고 그래 우리 직검승부 하자 어 잠깐만 한 대만 더한 대만 한 대만 됐어 일로 와자 잠깐만 자 일로 오는 게 아니고 일단 가가지고 바로 변신 때린다. 어 바로 배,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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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a 빨리, 빨리, 빨리. 와 o n t i c h a 야나 a 언제 n 냐 빨리빨리빨리 i t i s a b a t 잡았다 b a t a y o n 빨 m 빨리빨리어아 t a p e r p e 일 Oh, l 로와 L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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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와 a l 와어디 u a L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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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u 어 Lua, 아, 어 u a Lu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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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체력 뭔데 안닿냐 어? 어어 어, 잠깐만 여기다 여기다 변신좀 와, 어 변신좀 야 제발 풍좀꼭 어, 궁좀 궁좀 변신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어디서 일로와 이 자식아 아주 재밌었지 휴아 잠깐만 이거는 야 그래 오히려 이런 맵이 나을수도 있어 이거 아 근데 이 변신을 먼저 어이구 아이고 변신좀요 변신, 변신. 일로와 어디서 죽어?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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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 잠깐만 그럼안 되는데 자 일단 그 애들이 다 어디 갔죠? 어? 오늘 너무 많이 써버렸나야 잠깐만 이거 뭐 큐브도 없고 아 이거 막다른 골목이죠? 야 이러면은 우선 변신을 좀 해야 되는데 이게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기다렸다가 루아 와아루와 루아 와 됐어 변신! 일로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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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 일단 먹고 내꺼! 오 잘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딨어? 야 방망이 그렇지 건방지게. 야 이거는 뭐지? 잠깐만 일단 저기 들어가면 절대 안될것 같고. 야야 일단 일단 도망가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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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바로 변신. 그렇지 이거 빠르게 변신해야 되거든. 어 잠깐만. 야 이거 좀좀 있으면 풀리겠는데? 일단 가재 써주고. 야, 야 방망이 방망이 한 대면 그냥. 아 잠깐만 방망이. 로로로로로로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됐어. 야야야, 가재 쓰고 방망이, 방망이 한대 그냥 개 쎄져. 어우, 야, 가야, 내가 아니고 잠깐만, 이거 못 먹잖아. 아, 이거 못 먹는다고. 아, 그래도 일단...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아, 잠깐만, 그래도 변신만 한다면은... 변신만 한다면은 됐어. 잠깐만, 변신 바로 해볼 잠깐만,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죠. 어, 시나리오 변경. 어, 방망이... 아아아아! 아, 아. 오토 공격의 운명 아, 잠시만 아, 아, 조준아, 일로와야 방망이지, 개 쎄져, 아, 자, 잡아줘, 잡아줘, 어디 갔어? 그리지제드거야 잡아, 어, 아, 아, 놓쳤니? 아, 이렇게 되면은 다시 변신 기에 엿본다. 야, 궁 좀, 저기 궁 좀, 아, 저거 다뺏겠다 아, 아홉 개, 뭔데? 야, 궁 좀, 아, 안 되냐? 이거, 오케이 됐다. 잠깐, 근데 변신해봤자 지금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일단 빠졌다가 야, 여기는 뭐야? 여기는, 아, 야, 일단 저기로 가서 대기 타야겠다. 이거 지금 레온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야, 좀 가게 내버려 돌아, 어? 어, 왜 이렇게 세냐? 변신, 와, 죽을 뻔했어. 일로 와봐. 그렇지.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은 잡았, 잡아... 잡았죠? 됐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방망이. 그렇지. 야, 나 여기까지니, 어? 여기까지니? 아, 잠, 아, 잠시만. 어, 살려주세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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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야, 이거는 뭐야? 미로 맵인데. 오케이, 일단 두개 먹고 가는 수. 이거는 너무 좋다. 그래 일단 요거 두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얼마나 큰 행복인지 이제 야 알았어. 이거 언제 먹어 근데 어? 아, 하루 종일 걸리네. 잠깐만. 아니, 피부 먹는 사람 어디 갔나? 어, 그렇지. 들어가자. 가서. 야, 궁극기만 쳐, 그렇지. 궁 좀, 궁 좀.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붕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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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현실. 오, 다행이다. 오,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아, 든든하다. 오, 방망이. 그렇지. 야, 방망이 개쎄네, 진짜. 어? 아, 데미지 이거 말이 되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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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방망이 한번더 있다. 자, 마주치면 그냥. 방망이, 그냥. 어, 그렇지. 좋았어. 롤롤롤롤. 아 야, 엠모가 없다. 아, 잠깐만, 잠깐. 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 타임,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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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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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모가 없어 오 다행이다 아 잠깐만요 일단 변신 다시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변신 풀리면 에모 없는 거 너무 오바 아닙니까 아 오지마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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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지 아 이거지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자 방망이 있다 방망이 있다 일단 가재 쓰고 오 그렇지 방망이질 한방에 그냥 골로 가버리죠 아, 잠깐 일단, 일단 피하자. 이거 일단, 일단 변신 풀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래, 일단 여기서 일단 대기. 이게 체력이 없을 때 변신 풀려버리면은, 그냥 골로 간단 말이야. 이거 막888 남았잖아. 여기서 잠시 체력 채우는 시간 갖고, 야, 나머지 한명 빠르게 6대 맞춘 다음에 변신해가지고 역광강 시켜야 되는데, 아, 시나리오 쓰고 있네. 야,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냐. <laughs> 이길 수 있나? 자, 그래도 큐브가 일곱개이기 때문에 큐브의 힘으로 어이 어디서 불안하게 나 무서워? 어, 여깄다, 있다, 여깄다, 있다, 여깄다. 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궁 좀, 궁 좀. 됐어, 됐어. 바로 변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어? 아 밑에 있나? 밑에 있나? 오케이, 방망이 완료. 방망이. 아, 어디 갔어? 어, 일로 와봐. 야, 나도 방망이 있어. 그렇지 내방망이가 더 세죠? 아야 이거 잠시만요 일단 큐브도 없고 이거 뭐야 포탈도 없고 어 일단 여기 가만히 있어야겠다 나만 왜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있지? 여기 어디야? 뭐야 뭐야 아, 야왜내 쪽으로 화살표가 되어있지? 이거 뭔가 저기서 큐브 먹고 누군가 이 화살표 패드 타고 내 쪽으로 오는 수가 나올 것 같다 느낌이 아 잠깐만 내가 이런 맵 많이 해봐서 아는데 이거 지금 큐브귀신 한명 오고 있거든? 그렇지. 야, 죽은 척 하고 숨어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아!